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2년차에서 이제 이틀만 있으면 3년차가 되면서 이제 이 정든 당직실하고도 굿바이를 해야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시니어 당직실은 15층이 아니라 지하 1층에 따로 조그마한 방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있었죠. 여자가 저희 2년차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도 여기서 같이 생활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당직 쓸 때 진짜 막 너무 우울한데 막 부산의 LCT 이런 거 막 보면서 아, 이런 데는 진짜 좋겠다 막 생각이 좀 나네요. 그랬던 게. 제가 이제 마지막 이제 저년차를 마치고 이제 저도 이제 3년차 고년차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쪽 큰 메인 당직실은 자리를 제가 빼줘야 됩니다. 내년에 이제 1년차 선생님들이 이틀만 있으면 돌아오기 때문에 기념비적으로 여기 한번 싹 한번 둘러보는 영상을 기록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보시면은 아, 전자레인지 여기서 참 컵라면 많이 돌려 먹었었는데 이것도 굿바이네요 이제. 요거는 헤어드라이기. 제가 이제 당직 쓸 때나 좀 그럴 때 한 번씩 하고 나면은 이걸 머리를 좀 말렸었는데 이게 이제 요 당직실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아, 보십시오. 이게 병원 최고층 당직실의 view입니다. 요거는 제가 쓰는 하루에 한 번씩 쓰는 더마니드 프로그램 3000. 이거는 선물 받은 거. 여기가 바로 제 자리입니다. 와, 진짜 옛날 생각나는데 방송을 한다고 여기서 이제 이거는 반말리. 제가 태국 갔을 때 그때 5,000원 주고 샀던 건데 이거 아주 괜찮아요. 멋있어. 그리고 이거는 한국 와갖고 이거를 천으로 완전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샀는데 이거는 좀 비쌌던 것 같아요. 33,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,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선인장. 이 꽃이 필 줄 알았는데 꽃이 아직도 안 피어요. 이거는 나머지 다 방송하는 것들. 아, 진짜 이거 2년 동안 한 번도 안 빨았어. 이거 보세요. 와, 부풀 다 올라와갖고 뒤집어도 뒤집으면 깨끗하죠. 이 색깔이 변했죠? 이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, 제가. 우와! 아이고. 맨날 올렸다 내렸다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의 기로에 서서. 자, 보십시오. 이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
아, 진짜 여기서 애증의 공간이다. 애증의 공간. 약간 뭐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드래곤볼에서 그 시간과 공간의 방 있잖아요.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지. 완전 어휴, 이렇게 치렁치렁 매달아 놓고 2층은 거의 짐칸이죠. 그렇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은 15층 당직실에서의 마지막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From the high rooftops down to the sea.